서버에 사용하고 있는 하드 공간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럴 때는 df라는 명령을 사용합니다. Df-h라고 하게 되면 현재 보니까 root가 사용 가능 공간이 6.3기가, 지금 19% 사용하고 있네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공간은 1.5기가네요. 예. df라고 치면 그냥 이렇게 나오니까 마이너스 h라는 옵션을 주면 기가나 메가 단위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df 마이너스 대문자 G, 아, G는 없나 봅니다. 그러면 킬로바이트? 아, 예, 킬로바이트로 이렇게 되네요. 아까 전에 그냥 df로 쳤을 때 단위가 킬로바이트네요. 그러면 df-m, 아, 메가 단위로 나오네요. 메가 단위. 컨트롤 L 눌러서 화면을 깨끗이 지우고 보통은 df-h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하고 그러면 디렉토리 용량을 어떻게 구하느냐? 보통 du-sh라고 해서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참고로 알아주시고요.